안녕하세요. 꽃미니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이제 <coughs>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은 마저 뭐 딱히 할 게 없어서 그냥 <coughs> 네, 밀리오레 토핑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밀리오레 토핑 통은 이거밖에 없어요. 네, 이게 많이 얼었나 봐요. 네, 이거밖에 없어요. 한 30개 정도 되나? 이거는 잘라놓은 토핑이고요. 우선은 소개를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잘라놓은 토핑들이고요. 여기 두 개는 비었습니다. 그리고 얘는 토핑 스틱들인데요. 우선은 잘라놓은 것부터 한 개씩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되도록이면은 그냥 조금만 할게요. 우선 요거는 사과. 네. 보이시나? 네. 이렇게 사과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. 어머. 다음에 얘는 수박. 제가 다 산 게 아니라 다 받았어요. 네, 얘는 수박이고요. 얘는 키위. 이게 잘 안 보이네. <clears throat> 얘는 레몬이고요. 네, 이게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혀서 이런 식으로 몇 개 있고, 이거는 케이크. 네. 이거 핑크색도 있어요. 얘는 스마일 토핑. 네. 이렇게 있고요. 3개 정도만 더 하고 이제 스틱으로 넘어갈게요. 얘는 딸기예요.
그리고 얘는 oh my god. 배 같아요. 배. 망고인가? 네, 어쨌든 모양은 이렇고요. 가운데 씨가 있어요. 얘는 체리. 그리고 얘는 오렌지고요. 요거가 체리, 얘는 오렌지. 그럼 이제 스틱으로 넘어갈게요. 짜자잔. <laughs> 네, 스틱이 이렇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19개네요. <coughs> 우선은 얘는 학교에서 교환한 거예요. 네, 이거 별. 살짝 불가사리. 이렇게 있고요. 다음 얘는 딸기 토핑. 이거는 제 동생이 사다 준 거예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얘도 학교에서 물물교환. 아니다. 얘는 학교에서 미니어처 미술 시간에 만들 때 그때 미니어처 토핑이 있어서 가져온 거예요. 이거 다음에 이거는 오렌지. 네, 이렇게. 초점이 잘 안 잡혀서 안 보이시겠지만 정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이제 레몬. 아까 말씀드렸던 레몬이에요. 레몬이 되게 근데 자르기가 불편해요. 약간 고무? 완전 완전 말랑말랑 해가지고 뭔가 달라요, 재질이. <laughs> 얘는 리본. 이거는 받은 거고요. 얘는 파프리카. 파프리카.
얘는 키위예요. 네. 이렇게 있고요. 얘는 딸기, 애호박. 네. 이렇게. 얘는 꽃이고, 얘는 돼지. 이거는 돼지 캐릭터인데요. 길이 요만하고요. 한 번도 안 썼어요. 다음에 얘는 자몽. 네. 얘는 사과. 아까 사과 보여드린 거랑 좀 크기가 달라요. 어머, 네. 그리고 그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밀리오레 제품이 아니에요. 제가 지금 설명해드리는 거. 밀리오레 제품 한 세네 개는 있겠지만 거의 산 거고요. 문구점에서. 이건 옥수수. 얘는 청포도. <laughs> 얘는 오렌지고요. 오렌지가 두 개 있네. 얘는 나뭇잎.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네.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. <laughs> 네, 이렇게. 안에 막 점점점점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있고요. 네. 그리고 밀리오레 건가? 이게? 네. 이것도 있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요거는 롤케이크. 어머. 롤케이크이고요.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나뭇잎. 요 초록색이, 네. 알겠다. 이거 초록색이 나뭇잎이에요. 네. 다음 얘는 주황 색깔 단풍잎? 네. 얘는 헬로키티, 개구리, 얘는 곰돌이에요. 네. 이렇게 해서 그럼 마칠게요.